울산 십리대숲에 놀러왔다가 방문하기 좋은 디저트 가게 울산 태화동에 위치한 십리곳이에요. 안으로 들어가보면 테이크아웃 전문 디저트 카페로 선물용으로 사서 가기 좋아요.
참고하기.
샌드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과 샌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재료는 울주 곶감과 호두정과 울산 서생배, 대나무 잎, 솔티 캐러멜과 땅콩이 있고 담백하고 고소해 어른들이 많이 좋아하는 호두곶감 크림치즈 샌드와 십리대숲의 향을 그대로 담아낸 대숲 샌드, 그리고 새콤달콤한 과즙이 가득한 배샌드와 짭짤한 풍미와 진한 달콤함을 자랑하는 솔티 카라멜 샌드를 볼 수 있습니다.
왕창 사야지.
아로마나 디퓨저, 댓잎차 등 샌드 말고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어 구경해보는 것도 좋아요. 또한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박스도 있는데 무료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도 사진 찍을래.
오늘은 십리대숲과 같이 방문하기 좋은 디저트 가게에 방문했어요. 울산 태화동 십리곳, 가던가 말던가 알아서 하세요.